안녕하세요. 저는 꾸러기 정입니다. 오늘은 와이, 와이드 포스라는 걸 해볼 건데요. 이거 포켓몬입니다. 이거 제가 하늘이 거꾸로 돼 있는데 어쨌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이드 포스. 이거는 대충 전기 타임이 많이 나올 것 같죠? 누가 뭐라고. 와, 두, 아, 진짜 반짝이네요. 자, 일단 한 장, 그냥 한 장 한번 뽑아요. 그냥 한 장. 자, 그냥 한 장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아휴, 왜 이렇게 안 뜯기냐. 여기 처음엔 다 똥 나오거든요. 자, 첫 번째. 음, 누먹이, 누먹이, 고스, 고스 파랍의 절친포비 샤크니아. 오, 샤크니아! 샤크니아. 요게, 요게, 요게 좀 좋은 것 같네요. 유네요, 유. 요것도 유, 요거는 C. 일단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좀 봐줄 수 있어요. 근데 두 번째는 네, 못 봐주죠. 아, 치라미 너무 귀여워서 봐준다. 치라미. 오, 머드나이, 아보, 아보 내가 좋아하는 거. 아보, 탐험가의 선도, 돌핀맨! 아, 이거 처음 좋거든요. 왜냐면 제가 왜 좋다고 하냐면, 자, 여기 위쪽에 나온 거 요거, 그 다음에 뒤쪽에 나온 거, 맨 밑에 요거 있죠? 근데 제가 돌핀맨에 나왔습니다. 제가 모르는 게 머드나극이랑 돌핀맨을 모르거든요. 이번엔 두 장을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게, 좋은 게 좀 많네요? 이 카드에선. 제가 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왠지 쓰레기까지는, 아예 쓰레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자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이랑, 오! 반짝이 보입니다. 수풀보기. 오, 샤프니아. 오, 대박. 진화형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쉐이미, 날개치는 머리, 고대! 역시 고대 한번 나와줘야 되죠? 요게 R. 오, 멋지고, 리아코, 고우스, 태우진의 김구보드, 란, 란콜로스. 오, 좋아요.
지금까지는 아주 순, 순조롭습니다. 뭐 저는 포켓몬 카드를 예전에 한번 해봐서 완전히 기억나지 않는데, 어 잠깐만요. 갑자기 기운이 안 좋아지거든요. 제가 앞면을 봤는데 중복이 하나 나왔어요. 중복이 바로 나온다는 건 약간 안 좋은 거죠. 중복이 나, 나온다는 건 많이 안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레어 하나 나왔고, 어, 제가 아니에요. 자, 바로 합니다. 오! 여기 반짝이 있어요. 은근 좋고. 자, 탄차공, 누머니 중복, 고수 중복, 다태우진의 진화 완료. 겁나 좋은데요? 각성의 드럼. 아, 누먹이 중복, 아부엉, 아부크 진화형, 사탕산, 사탕산 나왔나? 나온 것 같죠? 아, 탄치곤이네요. 오! 코라이오돈. 이거 똥이 아닌 것 같은데요? 오, 좋은데? 아니, 지금까지 중복이 딱 세 개 나왔어요. 누머너기, 누머너기가 좀 많이 보네요. 누머너기 안녕. 여기서 에스에스알 나올 확률은 없겠지만 나오면 대박이거든요. 지금 오! 동머리! 바로 요거 나왔죠? 동머리 나왔습니다. 바로 앞표지. 오, 요거 운빨이 제가 좀 좋은 것 같거든요. 그냥 손. 아, 탄차곤. 아, 중복이에요. 그래도 반짝이 뒤에 있으니까. 동머리, 로젤리아, 부부, 부스트 에너지 고대, 테트리오, 탄차곤 중복, 엔티골, 듀란, 위대한 엄니, 꿰뚫는 하염. 대박. 와, 겁나 멋져. 겁나 멋진데요? 여기서 좀 음, 골라내야겠습니다. 포켓몬 카드가 있고 그 중복도 있고, 네, 중복이 지금까지 몇 개는 없거든요. 음, 좋아요, 은근. 오, 아, 탐험가의 선도가 고대형, 고대구나. 자, 지금 나눴습니다. 그냥 포켓몬 중복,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템 이런 거 아주 많이 남았어요. 아주 좋은 카드 아주 많이 나오고 있고요. 더 좀, 어, 수풀고기 중복. 오, 태우진의 중복.
잠깐만요. 지금 숲을 보기가 진짜 중복인지 좀 봐야 되거든요. 아, 요게 많으니까 안 좋은 점도 있네. 좀 중복인 게, 어, 숲풀보기 중복, 다 태우진의 중복, 치라미 중복, 머드나기 중복, 맘마드. 와우, 대박. 꾀뜨는 하영 EX 나왔습니다. 자, 고스 중복, 노고치, 로즈레이드, 결친포빈. 오, 지금까지 아주 좋습니다. 뭐 포켓몬 카드 많이 하시는 분들, 아, 이거 똥인데 와 이러실 수 있지만 저는 그냥 저의 감에 맡겼습니다. 요게 조회수가 많이 오르면 좋겠습니다. 포켓몬 카드가 지금은 불월 카드가 유행이지만 포켓몬 카드는 언젠간 다시 유행이 될 거라는. 어, 수프 중복, 샤프니아 중복, 마릴리 중복 아니고 셰이미 중복. 대박. A R A R A A R 나왔습니다. 날개치는 머리. 오, 소미안, 그라이나, 제가 좀 좋아하는 거, 엘리게이, 다테오지나. 오, 고동치는 달 좋아요. 여기 나온 거는 고동치는 달, 탄동, 탄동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마릴, 바다버그, 돌핀맨 중복, 비파 서포트, 서포트. 자, 지금까지 중복도 몇 개 없거든요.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근데 지금 반, 반짝이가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오, 중복. 하, 이번엔 이십 카드 한 번에, 한 방에 이십. 여기서 좀, 여기서 좀 안 나오면 좀 그런데? 반짝이가 안 나오면 좀 그래요. 자, 일단 흩어보겠습니다. 밑에만 좀 흩어볼게요. 오, 좀 반짝이가 있어요. 반짝이 있고, 탄동 중복. 말이 딴, 딴 건가? 말이 있죠? 말이 있죠? 자, 말이 노고치 중복, 구를루 없었던 거, 샤리칸, 샤리칸, 아보 중복, 모스노우, 엔티골, 요거 표지선에서 나왔던 거, 동탁군, 위험한 밀림, 페페르 중복, 모부기, 바다먹을 중복, 란쿠스, 요 중복, 오 고스, 고스 에이알, 에이알 많이 나오고 있어요. 표차나, 골디람, 샤프니아 중복, 치라치노 중복, 나이티노 오래 나왔습니다. 와, 멋집니다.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아, 또, 아, 쓰레기가 좀 많이 나오네. 자, 다시 한 번 더 이십, 이번엔 열 팩. 이번엔 열 팩. 와, 좋습니다. 아, 제발. 자, 합니다. 윤이란 중복, 부부 중복, 탄치공 중복, 유배학생, 쉐이미 중복, 유날린 중복, 치라미 중복, 라이코 중복, 위대한 언니 중복, 노고치. 어, 짜증나요. 아니, 중복이 하나 빼고 다 중복이야, 씨. 음, 슬슬 하나 시작하죠. 이게 원래 포켓몬 카드는 좋으면서도 겁나 짜증나는 그런 거입니다. 이번엔 십오 장. 그래도 저 운은 좋아요. 포켓몬 카드는 솔직히 운빨이라고 하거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샤프니아 중복, 표차나 중복, 우부기 중복 아니고 에너지 스트로 중복, 깜깜이, 오 깜깜이, 누기머늘 중복, 고수 중복, 로젤레아 중복, 맘마드 중복, 징크로다일, 소미안, 아보쿠 중복, 모니나드 중복, 긴급정보, 투게리오.
이번에 안 되겠습니다. 비장의 무기 꺼내고 올게요. 비장의 무기 갖고 왔습니다. 비장의 무기로 한 번에 뜯을 셈입니다. 여기다가 포켓몬, 포켓몬 하나 잘리는데 잘리는 순간 반짝이 나오면 저 망합니다. 하지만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냥 두 장씩 해. 두 장씩. 비장의 무기 가위! 이렇게 할게요. 가위도 뭔 쓸모없구만. 가위가 쓸모없네요. 은근히. 무게 좀, 아, 짜증난다. 뜯는 시간이 다 걸리네요. 자, 여기서 하나 나왔고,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갈수록 중복이 음, 따라잡고 있어요. 중복이 너무 많은데? 해봐요. 자, 음, 여기서 주술을 하나 넣을 거거든요. 주술을 넣으면 잘 될지, 주술을 넣어도 안 되면 그냥, 그냥 운빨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과연 주술은 어떻게 할지 궁금하시죠? 바로, 야, 고스 나와. 자, 고스. 야! 됐습니다. 고스의 기운이 여기 담겼습니다. 중복만 나올 것입니다. 자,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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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굽이치는 물결. 요거는 고스의 힘, 머드나기, 엔티골, 노고치, 동탁군. 와, 닥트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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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고스의 힘인가? 아부엉, 아부엉, 아보쿠, 윤이란, 긴급속보.
이거 완전 평화롭습니다. 수프무기, 마릴리, 맨돌핀, 태우지네? 다 태우지네? 주문 박스. 괜찮아요! 진짜 좋은데? 마지막 이십 장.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을 한 번에 뽑아보겠습니다. 오늘 한 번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맨 마지막에 중복만 나오면 진짜 나 토난다. 겁나 좋은 거 나왔는데. 설마 여기서, 여기서 중복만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지금 나올 건 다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자, 맨돌핀, 부부, 마릴, 어, 엘풍! 누머니기, 잠깐만요. 고수 나왔죠? 이게 반짝이 있는데 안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고대 정령의 힘을 좀 빌려야겠습니다. 고대님, 고대 정령의 힘을 좀 빌려야겠습니다. 고대 정령, 고대님, 자, 고대님을 다 모았습니다. 고대님, 고대님의 교수를! 여기서 고대 하나라도 나오면 페라페, 절친포딘, 탐험가의 의도, 샤크니아, 모스노, 고스트, 나이스! 모부기, 사탕상, 코라이돈, 로젤리아, 아부어, 산치콘, 깜까미, 란쿠스. 하, 뭐, 요게, 요게 좋은 것도 나오고 안 좋은 것도 나왔는데, 솔직히 중복이 좀 많습니다. 자, 텅 빈 박스. 지금 대박난 거를, 대박난 거, 반짝, 반짝이만 한번 보여줄게요. 고대가 아니어도 보여줍니다. 약간 반짝이 느낌 들어가 있는 거. 긴급보드가 왜 여기 있냐?
아! 제가 왜 안 됐는지 알, 알겠습니다. 꿰뚫는 화염을 안 했어요. 바본가? 꿰뚫는 화염을 했어야지. 구렁치는다 해도 안 된다. 하... 여기 제가 왜 안 됐는지 알겠습니다. 제가 다 안 넣었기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고대님. 멋지지 않아요? 잠깐만요. 이거 맞나? 잠깐만요. 에이, 설마. 와! 와, 야, 닭살돋음. 여기 보이시나요? 특별한 카드 A C E 나왔습니다. <laughs> 요게 나오네요. 자, 말해주겠습니다. 각성의 드럼, 엘풍, 닥트리오, 날개치는 머리, 고동치는 달, 꿰뚫는 화염, 징크로다일, 고스, 코라, 코라아돈, 날개치는 머리, 꿰뚫는 화염, 날뛰는 오래, 굽이치는 물결. 이상으로 아주 좋은 날이었습니다. 안녕!